아, 참말로. 이놈의 화를 우찌해야 좋을꼬. 75세가 되도록 이 모양이니 오늘 저녁에도 또 싸움을 하고 왔습니다. 문제는 제가 화를 내는 이유가 전적으로 저 때문에 일어나는 걸 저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. 젊어서부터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. 지금은 장사를 하는데 나는 몸이 귀찮아 그만두고 싶고 집사람은 계속하길 원합니다. 이 문제로 시시때때로 다투는 거지요. 나는 하루하루가 천근만근 무겁습니다. 같이 일을 거들다가 비좁은 집에서 부딪히면 그 순간 내 안에서 마귀가 솟아납니다. 나간다. 소리 지르고 집을 나가버립니다. 그리고 아침에 들어와 어지러운 걸 보면 또다시 끓어오르는 화를 못 참아 물건을 집어 던지고 욕을 퍼붓습니다. 여자가 밥을 먹다가 울더라니깐요. 나는 미안하다고 사과를 합니다. 내가 성질이 이렇다, 어쩔 수 없다. 하지만 돌아서면 다음에 또 그 화를 못 참아. 이 성질을 고치려 해도 안 되는 걸 우찌합니까? 내 스스로도 압니다. 3살 버릇이 죽을 때까지 간다는 말처럼 이 화가 나를 놓아주지 않는다는 것을 옛날에 벽에 화를 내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 하고 글까지 써붙여봤는데도 안 고쳐지더군요. 이 성질은 내 몸의 일부가 된 기라. 바둑을 두다가도 옆에서 잘 두면 화가 나서 못 견디고 안 되겠다 싶으면서도 또 가고 싶고 참 이중적인 내가 미치겠습니다. 이 성질대로 살면 결국 둘 중 하나겠지요. 화를 못 이겨 내 피줄이 터지든지 아니면 집사람이 나이 들어 나를 떠나버리든지. 지금 72살 집사람 나이 먹어 황혼 이혼당하면 이 성질 더러운 나를 누가 돌봐줄까 싶습니다. 문득 오늘 깨닫습니다. 어쩌면 나는 고치고 싶지만 못 고치는 게 아니라 이 성질을 내 무의식 속에서 버리고 싶지 않은 건 아닌가. 아니면 이 화가 나를 규정하는 방식이라 여기고 애써 외면했던 건 아닌가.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은 변하고 싶다는 마지막 몸부림일 겁니다. 고치든 못 고치든 이제라도 미안함을 전하며 살아야 합니다. 이 성질 때문에 나중에 병원에 누워 후회하지 않으려면, 그리고 이 못난 남편 옆에 지금까지 있어준 내 아내에게 더 이상 눈물 흘리게 하지는 말아야겠습니다.